마르스 업데이트를 하라고 해서 형들 업데이트 해보니까 안, 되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마르스 어플을 지우고 다시 한번 설치했습니다. 다시 로그인해서 형들 마르스 화면에 들어왔는데, 자, 마르스에서 형들 좀 변경된 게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형들 지금 여기 이 버튼이 생겼고요. 충전 버튼도 생겼고, 여기 보시면 형들 게임 버튼이 있습니다. 게임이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형들이 게임하면서 채굴을 할 수 있는가 봅니다. 여기 보면 형들 물방울 있죠. 여기 보면 형들이 물방울 같은 거를 먹으면서 뭔가 좀 더 가속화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형들 어쨌든 뭐 신기하게 지금 이렇게 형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형들이 움직이면서 어 직접 이렇게 어 게임처럼 플레이할 수 있다라는 게 신선해 보이고요. 마르스 코인은 형들 거래소에 상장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가상화폐에 들어가기 위해서 마르스에서 마르스 코인을 형들이 지금 흑방과 함께 채굴하고 있습니다. 자, 링크 형들 댓글에다가 혹은 설명란에다 달아드릴 테니까 꼭 하셔가지고 형들 나중에 함께 영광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